안녕하세요. 소피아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블랙팬서 블레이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블랙팬서 블레이드는 표범처럼 강력한 공격력이 특징인 블레이드예요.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준비물로는 검은색, 회색, 양면색 종이 3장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사각형 한번 접어주세요. 펴서 다른 방향으로 또 사각형 한번 접어주세요. 펴서 가운데 중심선에 맞춰 왼쪽 오른쪽 사각형 접어주세요. 또 가운데 중심선에 맞춰 위아래 사각형 모양 접어주세요. 다음 대각선으로 삼각형 접어주세요. 펴서 다른 방향 펴서 안쪽에 있는 부분 펴면서 눌러서 접어주세요. 아래쪽도 안에 걸 펴면서 눌러 접어주세요. 다음 안에다 손을 넣어서 펼치면서 눌러서 사각형 모양 되게 접어주세요. 나머지 부분도 같이 접어주세요.
다음 윗부분 밖으로 가운데 부분을 접으면서 가운데 표시점을 만들어주고 요 중심점을 향해서 옆에 것을 두 군데 접어주세요. 또 위에 부분도 같이 접어주세요. 다음 펴서 옆에 부분을 표시선대로 안으로 밀어 넣어서 접어주세요. 또 반대편도 안으로 밀어 넣어서 접어주세요. 다음 가운데 부분을 밖으로 벌려서 접어주세요. 다음에 요 끝부분과 아래 요 부분이 만나도록 사선으로 접어주세요. 옆에 쪽도 마찬가지로 위에 뾰족하게 접고 다음에 접은 데 펴서 안에 겹친 데를 벌려서 밖으로 빼면서 눌러 접어주세요. 또 옆부분도 마찬가지로 펴서 안에 겹친 부분을 펴서 접어주세요. 다음으로는 지금 접은 요 점, 요 점과 이 옆에 점을 이어서 접어주세요. 지금 접은 것을 뒤로 접어주세요. 옆에 부분도 마찬가지로 요 점과 요 점을 이어서 접어주시고 지금 접은 것을 뒤로 접어주세요.
다음으로는 이걸 앞으로 좀 보내고 뒷부분을 안으로 끼워주세요. 다음 옆에 것도 마찬가지로 접어주세요. 가운데 점을 찍고 옆에 거 접고 끝부분 접고 펴서 옆에 접은 거를 안으로 밀어넣고 가운데 거 위로 올리고 끝부분 뾰족하게 접은 다음에 이거 펴서 안에 것을 벌려서 접고 또 접고 끝부분 올려 접은 것을 뒤로 접어주세요. 또 옆부분도 마찬가지로 앞으로 접은 것을 뒤로 접어주세요. 다음 앞에 것을 위에 것을 앞으로 보낸 다음에 뒤에 것을 끼워주세요.
아랫부분 가운데 것을 밖으로 벌려서 접어주세요. 다음 지금 접은 선에 맞춰 옆에 것을 뾰족하게 접어주세요. 다음 아랫부분을 올려서 접고 올려 접은 다음에 지금 접은 데 사이에다가 벌려서 사이를 벌려서 끼워주세요. 옆에 것을. 다음으로는 가운데 네 부분을 전부 밖으로 접어주세요. 밖에 선 끝까지 접어주세요. 아랫부분도 끝까지 밖으로 접어주세요. 1단 바디가 완성됐어요. 2단 미들을 접어보겠습니다. 삼각형 한번 접어주세요. 펴서 다른 방향으로 다시 삼각형 한번 접어주세요. 가운데 중심점으로 네 모서리를 모아서 접어주세요. 뒤로 돌려서 다시 가운데 중심점으로 네 모서리를 모아주세요.
뒤로 돌려서 다시 한번 가운데로 모아서 접어주세요. 뒤로 돌려서 가운데 부분을 밖으로 벌려서 접어주세요. 2단 미들이 완성됐습니다. 3단 핸들을 접어보겠습니다. 삼각형으로 한번 접어주세요. 펴서 다른 방향으로 다시 삼각형 한번 접어주세요. 펴서 네 모서리를 가운데 중심점으로 모아서 접어주세요. 이때 가운데 중심점보다 약 1mm, 2mm 정도 내려서 접어주세요. 다시 네 모서리를 가운데로 모아서 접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약간 2mm 정도 내려서 접어주세요. 다시 가운데로 2mm 정도 내려서 접어주세요.
이것을 삼각형 한번 접고 다른 방향으로 삼각형 한번 접어주고 뒤로 돌려서 대각선으로 잡고 안으로 밀어서 십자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3단 핸들이 완성됐어요. 이제 합체시키겠습니다. 1단에 2단을 끼워주세요. 이때 아랫부분부터 끼워주세요. 다음으로는 핸들 부분을 끼워주세요. 이제 눈을 오려서 붙여보겠습니다. 블랙팬서 블레이드가 완성됐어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